앵두가 벌레가 되게 많았어. 많이 열리긴 했거든?
응.
이 꽃 자리가 다 앵두 자리야.
음.
다다다닥 열리긴 하는데.
얘는 살구?
어, 살구꽃.
살구가 이쁘다.
음. 벚꽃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, 그치?
어. 수선화가 되게 활짝 피고 쟤네 왜 이렇게 시들시들해?
내가 그래서 어저께 물을 줬거든?
응.
물 때문은 아닌 것 같아. 이 꽃 할까?
옆에다?
응?
응.
이거?
응.
같이 나온다.
<laughs> 근데 나중에 <laughs> 살아있는 애를 우리가 뽑은 건 아니겠지?
아니, 아니, 다 죽였다. 여기가 다 죽었잖아. 이게 너무 축축해, 안에가.
음,
이렇게 축축하면 안 되는데.
그치. 얘네 비 다 맞아서 그래.
음. 여기다 뭐 하라고? 이거?
응. 작은데?
그치. 차라리 여기다가 할까? 여기다가.
그래, 요, 이거 해. 그럼 거기다가.
여기다가.
응.
이게 이름이 먼로.
먼로?
어, 마릴린 먼로 할 때.
음. 자, 새로운 다육이 식구들을 환영합니다. 얘 이름 뭐였죠?
먼로? 몰라.
음. 뭘로?
모르겠습니다.
이 친구랑 친구랑 이 친구.
내가 여기 막 갖다 심어놨어.
아니, 동네가 다 이뻐요.
이, 아, 어머, 나 지금 처음 봤다.
여기 지나.
저 위에.
어, 그러네요.
제가 저, 어, 제가 저거 사다 심은 건데, 아, 왜 이렇게 안 크지?
하얀 거?
안 크지? 했는데, 저 잔잔하게 쌀밥같이 꽃폈네.
예.
네, 세 마리 분양해줬어요.
예.
어떤 남자분이 와서 달라 그래가지고, 집도 하나
아.
그,
안녕.
주고.
이거 왜 다 찍는 줄 알아요?
왜? 아, 진짜? 유튜브 시작할 거 많지.
가을이. 가을아. 오냐냐냐.
막 이래. 빨리 서둘러 온다 그랬는데. 그래. 칼. 고기 얘기해서 집에 안 가.
제가 이쁜 거예요. 제가 잡았어요.
그거 그것도 상상해도 빨리 먹어야 돼. 쟤네 두 마리만 남겨 지금. 내 다니니까 적지. 저거 내 다니잖아.
여름 이제 오기 전에 사실 지금 해야 되는 게 맞긴 맞아.
단은 더 매울 것 같은데?
아니 저, 저 사다리 여기 니 거 갖고 가서 대고서 예.
이 단은 안 맵다고?
아, 얘 꽃이 내 목을 자꾸 간지럼트려요. 아, 간지러.
이거 오이고추?
이건 오이고추.
음.
그리고 이거는 그냥 고추.
청양?
청양고추.
음.
음.
동균적 사고.
아, 뜨거.
아, 이거, 이거.
잘 자.
음.
잘 자, 장미야. 얘도 누워있고.
야식 생활이야.
저,
우리도 듣자.
의자도 누워있고.
누워있고.
쟤도 누워있다.
어, 아빠 근데 저 밑에 있던 돌을 치운 거야? 아닌데?
찍었지?
아빠 나랑 같이 하자. 뭐 한지 알지?
어, 아빠 무서워.